네, 저는 지금 쓰리디 배경 모델링 하고 있는 이하나입니다.
저는 쓰리디 배경 모델링을 하고 있는 박현주라고 합니다.
네, 저 쓰리디 배경 모델링 하고 있는 이연우라고 합니다.
음.
아마 저희 셋 다 비슷할 것 같은데
네.
네.
교수님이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전공심화 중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.
음.
아무래도 일단은 이 팀에 속해 있으니까 결과물에 대해서 기대를 엄청 많이 하고 있고요.
음.
잘 나왔으면 좋겠는 마음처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학교 졸업작품 같은 경우에는 다 경험이 있다고 해도 학생들이다 보니까 얼렁뚱땅 하는 게 있는 것 같아요. 그만큼 다 미숙했던 기억밖에 없어요.
근데 이제 얼렁뚱땅은 맞지만 굉장히 자유롭기 때문에 뭐든지 공부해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었다. 그게
아,
네.
좋았죠.
기본적으로는 크게 막 업무랑, 업무나 이게 다르진 않은데 네, 아무래도 좀 더 체계가 잡힌 부분이 제일 큰 것 같고 어, 사실 체계도 회사마다 다르겠지만 어쨌든 알아서 해야 되는 능력을 기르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는 음, 저는 크게 다르진 않다고 생각합니다.
음. 음. 아, 그러면 두 분 다 학교에서 하였던 프로젝트 경험들이 이제 회사에 이제 적응하는 데 조금 도움이 되신 건가요?
네.
그죠?
어, 네.
아, 음, 그렇습니다.
엄청 많이 됐죠.
저는 일단 장기간 앉아 있어야 되니까 전 그 자세를 잡아주는 방석을 샀어요.
음,
저는 무조건 간식 그런 게 있어야 작업하다가 힘들 때 먹어줘야 힘이 넘- 넘치기 때문에 예, 맞아요.
네. 뇌가 좀 돌아가야 되니까.
음, 그렇죠.
당 충전을 해줘야 돼요.
당이 완전 필요하죠.
음.
오, <laughs> 저는 생각나는 게 딱히 없어가지고 <laughs> 그냥 몸만 나오셔도 괜찮아요, 솔직히.
음,
음.
이게 서로 모르는 거 있으면은 편하게 물어볼 수도 있고 또 가르쳐 줄 수 있으니까 좀 그런 보완되는 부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.
원래 한 번씩 작업도 해본 적이 있는 사람들이다 보니까 작업할 때 피드백 주는 것도 좀 더 편하고 그런 게 있죠.
어.
말이 잘 통합니다.
음,
음.
아무래도 나이대가 가장 비슷하고 입사 시기도 똑같고 이래가지고 그 상황이 서로 비슷하니까 이야기 나눌 수 있는 그 깊이가 좀 다른 것 같아요.
음,
뭐 저보다 더 잘할 거니까 걱정 말고 그냥 하던 거 열심히 하세요.
음. 저도 지금 뭐 어쩌다 보니까 이 회사 와서 일을 하고 있는데 그냥 하다 보면은 어떻게든 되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화이팅 하십시오.
네. 네, 스스로를 믿어라.
네.
그런 거.
오, 오, 멋있다.
오,
그죠?
졸작이 어떻게 되든 되게 힘드실 텐데 뭐 잘 되든 잘 안 되든 꾸준히만 계속 하시면 아마 그 좋은 결과 있으실 거라고 생각됩니다.
음.
그런 거 해요. 그 회사를 이끌어 나가야 된다는 책임감.
<laughs>
오!
어, 좋지.
어.
아, 좋다.
찢었다. 어.